자, 만렙 중 이 다시 이 드디어 이제 중 이 학년 이 학기를 들어갈 건데, 이 학년 이 학기는 그냥 온통 도형이야. 전부 계속 도형. 도형만 계속 있다가 제일 마지막에 가서 갑자기 달라져. 경우의 수. 경우의 수는 뭐 그런 거지. 주사위 한 개 던지고 뭐 동전 한 개 던져가지고 주사위는 홀수 나오고 뭐 어, 동전 앞면 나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. 그 다음에 그거랑 확률.
가위바위보.
땅 이거 필요한 선생님.
요거 두 개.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. 중 이 학년 이 학기가. 그래서 거의 앞에 대부분 한 팔십 퍼센트를 도형을 계속 할 거기 때문에 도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알아야 돼. 너네 문제 다 잘 풀 거야. 문제는 별로 틀리는 거 별로 없을 거야. 근데 거기서 끝나잖아. 그러면 고등학교 올라갔을 때 중학교 도형 몰라가지고 틀리는 케이스들이 진짜 많이 나와. 알겠지? 그래서 계속 반복되는 어떤 패턴이 있거든? 그래서 그거를 좀 이해하려고 노력해줘야 돼. 문제 맞다고 그냥 나 잘해 하고 넘어가면 안 돼. 자, 여기 있는 걸 다 설명할 수 있어야 돼. 이등변 삼각형부터 시작할게. 자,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인데, 어, 도형, 아니, 도형을, 도형을 떠나서 수학 자체에서 정의라는 게 있어. 정의. 그 다음에 성질이라는 게 있어. 정의는 뭐냐면, 이게 그 정의롭게 할 때 그 정의가 아니라 정해 놓은 뜻이야. 뭘 정했다는 뜻이야? 봐봐. 이등변 삼각형이 있어. 이등변 삼각형 요렇게 있잖아. 그러면은 이 변과 이 변의 길이가 같죠? 같잖아. 그 다음에 이 각과 이 각이 같잖아. 내 말 이해됐어? 된 거지? 자, 이 상태인데 이거 중에 누구를 정의로 할 거냐라고 정한 거야. 왜냐면 어떤 사람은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, 어떤 사람은 두 각이 같은 삼각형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잖아. 이해되겠지? 그래서 하나로 정했어. 그걸 뭐라고 한다고? 정의라고 한다고. 그 외의 모든 것들은 성질이야. 이해되겠죠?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의 정의가 뭐냐? 땡땡 돼 있는 저게 정의야. 그래서 정의로 외워줘야 돼. 여기 책엔 안 나와 있지? 정의 뭐라고? 두 변의 길이, 길이가 같은 삼각형. 아, 그러면은 두 밑각이 같은 거는 성질이네. 정의가 아니라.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죠? 좀 지루한 얘기지만 정의와 성질을 구분해서 꼭 알아줘야 됩니다. 알겠지? 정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. 됐지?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은 삼 요소가 있어. 필요한 거 세 개가 있어. 첫 번째, 꼭지각. 꼭지각은 뭐야? 요렇게 요렇게 해서 그 이등변 같은 거 있지? 같은 두 변이 이루는 각을 우리는 꼭지각이라고 할 거야. 되겠지? 그럼 나머지 두 각을 밑각이라고 하겠죠? 그 다음에 꼭지각이 바라보는 애를 밑변이라고 해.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에 삼 요소가 있다.
별거 없지? 그 다음에 밑에 성질 두 가지가 있어. 저거를 외울 거야. 그래서 정의와 성질 두 가지 이렇게 외워주면 돼. 된 거지. 정의가 뭐라고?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. 그림도 그릴 수 있어야 되고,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. 그 다음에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첫 번째 뭐? 두 밑각의 크기가 같다. 된 거지? 두 번째, 꼭지각. 꼭지각 요만큼이었잖아? 요만큼의 이등분선 이렇게 오징어 눈깔 이렇게 만들어 보면 꼭지각의 이등분선은 여기 있는 밑변을 이등분해. 근데 수직으로 이등분해. 여기까지 된 거죠? 자, 삼십 초 줄게. 외워.
네.
네.